항상 내 편이 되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에서 오늘도 기쁨과 평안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2024년 7월 27일 시편 27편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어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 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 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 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죽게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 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시편 27편은 정말 위대하고 아름다운 위로와 기쁨의 원천입니다. 할렐루야.